이제 베드로의 신앙 고백 본문과 이제 변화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변화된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 9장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Who is this? Who is Jesus? 그 질문에 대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 번 해서는 모르기 때문에 누가는 여러 사건들을 가지고 헤롯 왕도 몰랐잖아요. 여기 이제 보면 헤롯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게 하시니까 헤롯이 당황했죠. 9장 7절에 보면 분봉왕 헤롯이 심히 당황했다. 뭐 침례 요한이 살아났는가, 엘리사가 나타났다, 예선지자가 나타났다. 막 이런 예수님이 누구신지 오해하는 그런 본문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배고픈 온 인류를 먹이는 생명의 떡이시다는 걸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제 무리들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직접 질문을 하신 거예요. 너희는 먼저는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걸 물으셨고요. 그러니까 똑같이 말해요. 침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더이다. 그러면 너희는 지금까지 나를 따라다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죠. 마태복음에 보면. 그런데 이제 여기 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그리스도다라는 것은 베드로가 알았지만 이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떡을 주시는지는 베드로도 알지를 못했다는 것을 누가나 마태나 마가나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했죠. 예수님 뭐라 그랬죠? 인자가 죽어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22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신앙 고백을 한 다음에 그 제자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 너희를 구원하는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는 것, 이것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나는 메시아, 너희들의 메시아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러 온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누가에서는 제자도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나를 따라오려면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면은 십자가와 부활을 반드시 기억하고 나를 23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그러면서 이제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이 복음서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이야기를 베드로는 이제 알아듣지 못하죠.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막 항변을 합니다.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러시죠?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래서 무리나 베드로나 이때 베드로가 물론 신앙 고백을 했지만 거기에는 십자가와 부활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항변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정말 따라가는 사람은 누구냐면 십자가와 부활을 그것을 인정하고 자기의 삶에 적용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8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신 후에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8일이 되어서 변화산 이제 사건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야고보, 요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셋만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갔을 때 용모가 변화되십니다. 여기 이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Who is Jesus? 예수님이 누구냐 그겁니다. 예수님이 누구냐는 것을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하늘의 음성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십니다. 35절인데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 모르는 거예요. 지금 무리들도 모르고 제자들도 모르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핵심적인 말씀을 지금 처음으로 하신 거예요. 인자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변화산에 올라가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그 음성은 뭐냐면 이는 나의 아들이다. 나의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이 뭐예요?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나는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한다. 너희가 이 말을 들어야 되고 이 말을 듣고 나를 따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listen to him이에요. 변화산 사건이 뭐 대단한데 변화산 그 영광의 그 변화산 사건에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그 음성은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This is my son, my chosen one. Listen to him.
나의 선택한 자고 내 아들이고 그의 말을 들어라. 그의 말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영광 중에 세 명이 나타나잖아요. 아까 지금 이게 계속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오해하는 제자들을 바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하는 본문인데 여기 세 명이 나타나요. 베드로가 이제 깊이 졸다가 <laughs> 32절 깨어나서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누구죠? 여기 보면 함께 말씀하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30절 모세와 엘리야, 31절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거죠. 별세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변화산에서 그러면 그 영광 중에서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가 되는 사람들하고 만나가지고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별세라는 거예요. 별세. 이 별세는 뭐냐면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 백성을 대속한다. 이제 그것이죠. 그래서 이 별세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요, 엑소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Exodus, departure, 떠나다. 근데 엑소도스라고 되어 있어요. 헬라어에 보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약의 출애굽은 노예 상태를 해방시키는 것이라면 지금 신약의 이 출애굽, 별세를 하는데 이것이 신약의 출애굽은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이 십자가를 지신다는 것이죠. 구약의 출애굽이 유월절 어린 양 사건으로 구원받는 사건이라면 이 신약의 이 출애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내가 누구냐? 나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사도 요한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엑소더스 하게 되고 그거를 믿으라는 것이죠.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오니까 이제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잠에서 깨어가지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우리가 지금 구약 보고 있지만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2개월 만에. 그래서 시내산에서 영광의 구름이 막 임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성막제로, tabernacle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영광의 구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기서 율법도 주시고 성막도 만들고 거기서 11개월 뭐 며칠 동안 있다가 이제 떠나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 여기서 이제 세 개의 초막을 지어라. 세 개의 초막을 지어라. 엘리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근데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laughs> 알지 못한다. 예.
자기가 하는 말에 자기 30대 교수님들이 가르칠 때 밤새도록 막 공부해가지고 가르치는데 자기가 가르치는 것을 자기가 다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제 40대 정도 되면은 이제 조금 이제 가르치면서 이해한 것을 이제 가르치고, 50대는 핵심적인 거, 한 70대 되면요, 그냥 기억나는 것만 <laughs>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베드로는 지금 자기가 말을 하면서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데, 근데 이 말은요, 심정적으로는 예수님을 위하는 말 같지만 베드로는 아직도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엘리야와 모세와 예수님이 같은 라인에 같은 선상에 놓일 수는 없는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모세도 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했고 엘리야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했지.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 변화산 사건에서 보는 것은요, 모세와 엘리야가 가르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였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그분을 바라보는 자들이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름 속에 소리가 납니다. 구름 속에 소리가 나서 나의 아들 나의 택함을 받은 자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그래서 변화산 사건에서 주는 결론은 무엇이냐면요, 오직 예수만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아닙니다. <laughs> 엘리야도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상 아닙니다. 로마 제국에서 그 힘으로 눌러가지고 그것을 정복하고 내가 만들어낸 예수 그리스도, 내가 만들어낸 신, 나의 소원과 나의 욕망을 이루어줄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그것은 구약의 어떠한 모세나 엘리야랑 그 동급으로 나와서 그렇게 믿는 그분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 보이고 오직 예수만 들려야 된다는 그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저는 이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러니까 제자도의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만 보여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만 들으면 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그리스도가 이제 누가복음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신, 모세 오경, 선지자의 글, 선지서, 모든 성경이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한 것이고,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다 사라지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모든 구약의 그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이 보이고, 예수님의 말씀 뭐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을 듣고 따라가는 자들이 주님의 제자가 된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요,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예수님만 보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제자가 되어야 한다. 근데 이게 강력한 제자예요. 보니까 풍랑에서 왜 베드로가 바다에 빠져들어갔죠? 오직 예수만 봤을 때는 베드로가 발로 파도를 밟고 섰습니다. 파도를 밟고 걸어갔어요. 예수만 보이고 예수님의 말씀만 들을 때는. 근데 오직 예수만 바라보지 못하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때, 파도를 보고 파도 소리를 들을 때 무서워 빠져가게 되는 그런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우리가 밟고 서서 세상 위에서 걷기 위해서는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만 보고 예수님의 말씀이 보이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들리고 예수님을 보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에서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 시간도 무엇이냐면요, 오직 기도 시간에 막 모세가 떠오르고 엘리야가 떠오르고 막 그런 게 아닙니다. 다 사라지는 거예요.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보이고 예수님의 그 말씀. 근데 여기서의 핵심은 내가 만들어낸 예수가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예수. 인자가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3일 후에 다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 말이 안 들렸어요. 듣기도 싫었습니다. 뒤에 보면. 묻기도 두려워해요. 왜냐? 이 주제는 내가 원하는 주제도 아니고, 지금 말하기도 싫고, 더 이상 물어봤자 더 알기도 싫고, 나는 지금 내 생각은 따로 있어요. 그 예수만 보이면 되는 것이 아니라 listen to him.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것을 들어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뒤에 나옵니다. 너희가 계산을 다 해봐라. 계산을 해보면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이 축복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한날 오직 예수만 보고 예수님만 듣는 이 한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오늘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들려지고 또 우리의 마음에 충만한 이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하나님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십자가가 또 고난의 십자가이기도 하지만 또한 동시에 축복의 십자가이고 영광의 십자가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십자가이며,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질 때 정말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현장에서 아름다운 부활의 영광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온전히 십자가를 지고 주님 쫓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아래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만 봄으로 하나님 오늘 하루 승리하는 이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